전위했던 건 이제 어디 좋은지.
전위는 이제 스매싱하고 들어가는 입장에서 이제 스매싱은 제외하고 드라이브 걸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한 번 더 왔을 때 또 맞받아치는 게 아니라 대각으로 빨리 틀어서 반대 연결하고 잡는 것까지.
네. 네. 아, 어, 맞아요. 한번 공격하고, 그럼 이제 전위는 이제 또 어떤 거 하실지.
전위는 이제 저희가 이제 치고 들어갈 때 상대방이랑 직선으로만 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틀기 전에 저희가 먼저 틀어야 뭐라 해야 되냐?
어, 먼저 틀어야 코스를 찌르고 들어간다는 그런 거?
네.
그렇죠. 오케이, 그런 거 이제 코스 찌르고 들어가서 마무리까지 하는 거 한번 훈련 한번 해볼 건데, 제가 또 이제 복귀해서, 코트에 복귀해서 한번 다음 대회를 한번 노려볼 테니까, 다음 루키 시리즈 제가 우승하러 갈 거거든요.
<laughs> 네, 그렇죠.
다음 루키 시리즈. 네, 각오하시고. 네, 루키 시리즈요.
루키 시리즈.
네. 루키가 중고신인이니까 이제 한번 해보시는 걸로, 네, 가시죠.
아, 네, 가시죠.
두하라, 어서 일어나거라, 두하라.
야, 그러고 전위했던 건 이제 어디 좋은지.
전위는 이제 스매싱하고 들어가는 입장에서 이제 스매싱은 제외하고 드라이브 걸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한 번 더 왔을 때 또 맞받아치는 게 아니라 대각으로 빨리 틀어서 반대 연결하고 잡는 것까지.
네. 네. 아, 어, 맞아요. 한번 공격하고, 드라이브 한번 걸고, 그 다음 거는 코스 보고 찌르고, 그 다음에 코스 보고 찔렀으면은 따라 들어가서 푸시 마무리까지. 이거 되게 좀, 보통 복식에서 많이 나오는 치고 들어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.
네, 맞아요.
여러분들 한번 보셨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고, 또 여기 저희 아카데미 또 새로 오픈하니까, 거기 오시면 또 정민 코치님 계시니까, 거기 남양주죠. 왜 남양주 새로 또 오픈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랜드 오픈.
네, <laughs>
평일, 그랜드 오픈, 평일 남양주점 하니까, 오셔서 한번 이 레슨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.
네.
진짜 저 지금 네 줄 치고 죽을 뻔했는데, 한번 여러분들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네. 끝! 안녕. 남양주에서 봐요. 안녕.